안녕하세요. 뷰티 아티스트 윤광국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커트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남자분들 아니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여자분들 숏컷 앞머리를 커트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우선 앞머리를 자를 때 보시면은 앞머리가 이제 고데기가 돼 있다든지 제품이 발라져 있을 때는 이제 커트하시는 게 좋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샴푸하고 머리를 잘라야 되느냐? 그것도 아니고요. 가장 좋을 때는 머리 샴푸하고 나서 머리를 다 말린 상태에서 이제 커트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이제 젖어 있을 때 커트를 하면은 이제 내가 정확하게 이제 잘랐는데 이제 말리고 나면 이게 좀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0.5cm 정도 이제 올라가는데 내가 여기 눈썹까지 잘랐는데 머리 말리고 나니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너무 이제 짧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머리 샴푸하고 나서 말린 다음에 이제 앞머리 커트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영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앞머리를 나눠 주신 다음에 빗질한 다음 커트를 해요. 자, 이렇게 앞머리를 나눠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머리를 자를 때 그냥 이제 내려놓고 자르면은 이제 위쪽과 아래쪽이 너무 이제 층이 없어지면서 커트를 하면 좀 더 무거워질 수가 있고요. 앞머리를 잘못 잘랐을 때 윗머리를 이렇게 덮어서 가릴 수가 있는데 그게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나눠준 다음에 이제 앞머리 커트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앞머리를 자른다고 해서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빗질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45도로 앞머리를 잘라 주셔야 돼요. 앞머리를 이렇게 45도로 비스듬하게 잘라 주셔야 돼요. 머리카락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로 잘라 놓고 이렇게 흐트러 놓으면은 얘네가 이제 삐뚤빼뚤해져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빗질을 한 상태에서 이게 포인트 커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은 머리를 이렇게 툭툭 털고 자연스럽게 넘겼을 때도 이제 삐뚤빼뚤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자, 그리고 이제 앞머리 숱도 좀 제거하고 싶은데 앞머리 숱은 어떻게 제거하느냐? 머리를 이렇게 빗질을 하시고 나서 이렇게 가로로 잡지 말고요. 이렇게 세로로 머리카락을 잡아 주신 다음에 이 머리카락 길이 있죠? 이 머리카락 길이의 3분의 1 지점, 여기 부분만 가까이로 하나, 둘, 셋, 아니면 혹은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숱을 쳐주시면은 머리가 이렇게 뭐 비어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실패 없이 숱을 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머리를 어떻게 자르는지 알아봤고요. 오늘의 키포인트, 앞머리를 커트할 때는 샴푸하고 마른 다음에 머리를 자른다. 그리고 앞머리는 일자가 아닌 45도로 이제 머리를 잘라준다. 숱가에는 이 모발 끝쪽 3분의 1 지점만 숱을 쳐준다. 이렇게 3가지만 기억하시면은 앞머리를 쉽게 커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저와 이렇게 앞머리 자연스럽게 커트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 댓글, 그리고 여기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